안타까운 점이, 자, 본인의 전공과 관련해서 활용된 사례를 미처 답변하지 못한 경우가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오늘은 이제 면접 때요, 여러분들을 당황시키는 질문 중에 이런 질문 유형들이 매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준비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런 질문들이 있어요. 어떤 이제 여러분 어떤 활동을 했다면 그럼 땡땡땡 어떤 활동이 실생활에 활용된 사례가 있다면 말씀해 보세요 라는 질문들이 또 있고요. 또 어떤 점이 인상 깊어서 조사했다고 했는데 그와 관련해서 알고 있는 혹시 회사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도 있고요. 그 다음 어떤 과학기작 원리가 관련이 있다고 했는데 어떻게 관련이 있고 어떻게 활용되는지 말씀해 보세요 라는 질문 유형이 있습니다. 이 질문 유형들이 뭐냐면 여러분들 학교에서 어떤 실험을 하고 어떤 보고서 활동을 했단 말이에요. 조사했다라면은 그것들이 과연 실생활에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그 사례, 그 다음에 여러분의 진로와 관련돼서 실제로 그게 활용된 사례가 무엇인지 이처럼 꼬리를 무는 질문 유형들입니다. 그런데 이 질문에서 아이들이 거의 다 막혀버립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죠. 이제 면접을 준비를 하면서 이제 본인이 어떤 활동을 했고 그 활동을 왜 했고 동기도 이제 여러분들이 그 점검을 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또 무엇이 있냐면은 여러분들의 그 활동을 통해서 무슨 역량이 향상되었는지 여러분들 다 답변 준비하시는데, 이제 여기에서 바로 전공과 관련해서 혹은 실생활에 어떻게 활용되는지 여기에서 미처 준비를 못한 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당황한 학생들이 많아서 이렇게 좀 오늘 이렇게 방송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공과 관련해서는요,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하실 필요가 있, 미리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경영학과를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경영학과 생활기록부에 단골로 사용되는 용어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이에스지, 뭐 씨에스알 혹은 씨에스브이가 거의 다 들어갔어요. 씨에스브이가 안 들어갔다 하더라도 이에스지와 씨에스알은 솔직히 경영학과 학생들 생활기록부가 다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것이 다 들어갔다고 해서 뭐 이거 안 좋다 좋다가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평가자가 물어보죠. 종종 용어를 물어보면 혹시 이에스지와 씨에스알과 씨에스브이가 뭐냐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아시다시피 이에스지라는 것은 기업의 비재무적인 요소인 환경사회 지배구조를 뜻하는 말이고, 자, 씨에스알 같은 경우는 기업의 경제적인 책임이 법적 책임 외에도 폭넓은 사회적 책임을 수행해야 된다는 씨에스알이다. 근데 씨에스브이는 기업이 수익 창출 이후에도 사회공헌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 활동 자체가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면서 동시에 경제적 수익을 창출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까지는 우리 아이들이 다 조사합니다. 답변도 해요. 이에스지가 뭐냐, 씨에스알이 뭐냐, 씨에스비가 뭐냐 그러면 네네 뭡니다, 뭡니다, 뭡니다라고 답변을 합니다. 이 용어들에 대해 답변하긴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런 질문들이 나옵니다. 어떤 질문들이 나오냐면 이에스지와 씨에스알과 씨에스비의 차이점을 설명해 보세요라는 질문도 있고 또 바로 이 질문이에요. 그럼 본인이 생각하기에 뭐 이에스지나 뭐 씨에스나 씨에스비가 있다라면은 자, 이런 이에스지 경영을 잘하는 회사가 어디라고 생각하고 그 이유가 무엇이죠? 라고 말하면서 아이들이 여기서 막힙니다. 왜? 대체 이것을 제대로 활용한 사례, 거기까지는 아이들의 준비를 미처 몰래 그 준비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어떤 대학교 같은 경우는 국내 기업의 사례로 한정을 짓는 그런 면접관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전 활용 사례를 잘 준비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공계열 생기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공계열 생기부도 보면은 자, 수학과 과학에서 뭐가 나오죠? 본인의 진로와 관련해서 어떤 개념에 연계해서 보고서를 작성하거나 어떤 개념과 관련해서 여러분들 다 실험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물어봐요. 이것을 활용한 사례가 있다면 말해보세요 라는 점들이 있습니다. 근데 정말 제가 그 아이들을 쭉 지켜보면 안타까운 점이, 자, 본인의 전공과 관련해서 활용된 사례를 미처 답변하지 못한 경우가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단지 대학교 같은 경우는 단지 이론을 아는 것과 그 이론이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아는 것은요, 면접에서 매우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꼼꼼히 점검하세요. 여러분의 전공과 밀접한 활동, 그 다음에 여러분의 전공과 밀접한 어떤 실험이라든지 전공 관련된 과세특에서 어떤 땡땡 개념이 있다면 그 개념이 여러분의 진로에 어떻게 연계성이 있는지, 그 다음에 실생활에 활용한 사례가 있는지, 이 두 가지는 전공과 관련돼서도 깊이 있게 잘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왜요? 매년 물어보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